자, 산소는 플러스가 여덟 개예요. 자, 플러스가 여덟 개니까는 원자핵이 플러스 팔이고, 자, 첫 번째 껍질에 몇 개 있냐면은 두 개 있겠죠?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껍질에는 몇 개가 있냐면은 여섯 개가 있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자, 그럼 처음에는 전기적으로 어떻게 돼요? 숫자가 맞으니까 영이었죠? 자, 근데 우리 여기 바깥에는 최대 몇 개 들어올 수 있다고 그랬냐면은 최대 여덟 개라고 그랬죠. 자, 최대 여덟 개가 들어와 있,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현재 몇 개가 비어 있죠? 자, 두 군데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전자가 하나, 둘, 두 개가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얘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산소는 우리 처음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전기적으로 산소는 처음에는, 자, 산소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산, 전기적으로 중성이었죠. 전기적으로 중성이었어요. 자, 중성이었는데 얘는 전자를 어떻게 됐냐면은 잃어버렸죠. 얘는 전자를, 자, 아, 전자를 얻었죠. 그럼 미안해요. 쌤이 자꾸 막. 자, 전자를 잃은 게 아니라 전자를, 자, 얻었죠. 전자 얻음. 자, 근데 우리 전자 몇 개를 얻었죠? 네, 전자 두 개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쓰면 될까요? 자, 전자를 얻었으니까 산소고, 자, 그 다음에 전자를 얻었으니까 무슨 이온이 됐냐면 음이온이 됐죠? 자, 음이온이 됐고 몇 개를 얻었냐면 두 개를 얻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오투 마이너스 무슨 이온이 된다? 음, 이, 온이 됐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됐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 책에 나온 거 좀 더 설명하면은 여기 보세요. 자, 이거 양이온 같은 경우는 자, 플러스는 십일, 마이너스는 십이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플러스 전하량이 더 많이 있겠죠? 자, 그리고 음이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나요? 플러스가 구고 마이너스가 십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하량이 더 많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쌤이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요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은 필기 잘 하세요. 자, 이온에는 자, 몇 종류가 있냐면은, 자, 이온에는 자, 두 종류가 있어요. 자, 무슨 이온이 더 있냐요? 자, 양이온하고 자, 양이온과 음이온이 있어요. 자, 근데 자, 어떨 때 우리 양이온이 됐었죠? 아까 우리 양이온은 어떨 때 됐었냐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전자를 잃으면, 전자를 잃음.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아까 Na 플러스나 엠지 투 플러스 같은 게 있었죠? 자, 그 음이온은 반대로 전자를 어떻게 됐어요? 전자를 얻으면 자, 음이온이 돼요. 얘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플루오린 음이온, 그리고 산소 음이온 이렇게 있었죠? 됐습니까? 하나를 전자를 하나를 잃으면은 일인데 일 값을 생략, 두 개를 얻으면 이라고 쓰면 된다고 그랬죠? 여기도 역시 준 전자를 두 개 얻었으면은 이라고 쓰면 되고 하나를 얻었으면 일이라고 쓰는데 그 값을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럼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책으로 돌아와 보도록 할까요? 자, 책으로 돌아와 볼게요. 책으로 돌아와서 다시 쭉 밑줄을 쳐봅시다. 자, 밑줄을 쳐보면은, 자, 우리 원자 같은 경우는, 자, 원자의 경우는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전하를 띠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기적으로 뭐라고 그랬죠? 자, 중성을 띄어요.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는데, 자, 그 경우에 우리 나트륨 같은 경우 있었죠. 나트륨, 나트륨 원자는 엔에이였죠. 자, 근데 얘는 전자 한 개를 잃어요. 그래서 뭐가 됐었죠? Na 플러스. 자, 그 다음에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전자 두 개를 잃으니까는 우리 어떻게 되냐면 마그네슘은 엠지 투 플러스가 됐었죠. 됐나요? 자, 그리고 플루오린. 플루오린은 F였죠. F. 자, 근데 얘는 전자 한 개를 얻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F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우리 산소 원자는 O였죠. O. 자, 근데 전자 두 개를 얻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투 마이너스가 돼서 음이온이 된다. 아까 뭐냐, 나트륨과 마그네슘은 양이온이 된다. 아까 그림으로 다 설명했죠? 그래서 얘는 그냥 밑줄만 한번 쳐보라고 쌤이 얘기한 거예요. 자, 다시 우리 한번 밑으로 쭉 내려가서 또 밑줄 쳐볼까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어떻게 표현했었냐면은, 자, 아까 우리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Na 플러스, 그 다음에 엠지 투 플러스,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오투 마이너스. 자, 우리 이런 식을 다 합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온식이라고 그래요. 이온식.
이온식. 이온을 식으로 나타냈다. 그래서 이온식이에요. 그래서 원소기호의 오른쪽 위에 전자의 잃거나 얻은 개수를 전하의 종류랑 함께. 뭐 말로 얘기하면 되게 긴데요. 우리 아까 Na 플러스, 엠지 투 플러스, F 마이너스, 오투 마이너스, 아, 오투 마이너스 한 거를 이온식이라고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이름을 어떻게 붙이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면은 다시 위로 올라갈까요? 자, 위로 올라가 갖고, 자, 얘는 우리 나트륨이나 자, 나트륨이나 마그네슘과 같은 이런 양이온들 있죠. 양이온들. 자, 이런 양이온들은 어떻게 붙이냐면 그냥 이름 붙이면 돼요. 그냥 나트륨 이온. 얘도 마그네슘 이온. 그래서 양이온은 그냥 원소 이름에다가 이름만 붙이면 돼요. 나트륨 이온, 마그네슘 이온. 얘는 뭐 알루미늄 이온. 그 다음에 Li 플러스도 있는데 얘는 리튬 이온. 이런 식으로 그냥 이름만 갖다 붙이면 돼요. 자, 근데 음이온이 약간 방법이 달라요. 자, 음이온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원래는 플루오린 이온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얘도 원래는 뭐라고 해야 돼요? 산소 이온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근데 거기다가 뭐를 붙였어요? 자, 화라는 말을 붙여요. 플루오린 이온이 아니라 플루오린 화 이온. 얘도 그냥 산소 이온이 아니라 뭐를 갖다 붙이냐면은 산소화 이온. 자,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서 염소 이온도 있겠죠? 염소 이온 같은 경우도, 자, 음이온의 경우에는 염소화 이온. 자, 근데 자, 이 경우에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탄소랑 염소 같은 경우는 요 소자를 빼버려요. 얘를 이렇게 빼버려 갖고, 자, 산소화 이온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부른다? 얘는 산화 이온. 자, 얘도 염소화 이온이라고 안 부르고 그냥 염화 이온이라고 부른다. 자, 누구일 경우에만, 산소와 염소일 때는 어, 요 소자를 빼버린다. 그 정도로 여, 여러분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다시 책으로 와서 밑줄 한번 쳐볼까요? 자, 다 했던 거죠. 양이온. 아까 Na 플러스나 마그네슘 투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온만 붙이면 된다고 그랬죠? 나트륨 이온, 마그네슘 이온. 자, 근데 음이온 있죠. 음이온. 음이온의 경우 플루오린과 산소 같은 경우는 반드시 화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플루오린화 이온. 얘는 산소화 이온. 자, 근데 산소와 염소 같은 경우는 요 소자를 빼버리고 그냥 뭐뭐화 이온. 그러니까 산소화 이온이 아니라 산화 이온.
자, 근데 여러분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은, 자, 원자가 하나로, 지금까지는 다 하나로만 되어 있어요. 나트륨 하나, 마그네슘 하나, 플루오린 하나, 산소 하나로 되어 있는데, 자, 원자가 한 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이름을 뭐라고 붙이냐면은 황, 원래는 산소화 이온인데, 자, 소자를 빼버렸죠? 그래서 황화 이온. 자, 그 다음에 얘는 보세요. 탄산 이온 어떻게 읽냐면은 탄소죠? 탄소, 산소, 화 이온인데, 자, 그냥 탄, 소자를 얘도 다 빼버렸죠? 탄소, 산소화 이온인데, 탄, 산, 이온. 됐습니까? 자, 그리고 얘도 어떻게 됐어요? 자, 질소, 산소화 이온인데, 소자를 다 빼버리고, 그냥 질, 산, 이온. 이렇게 외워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요것들도 다 외워줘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다 외우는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질산 이온은 엔오쓰리 마이너스, 탄산 이온은 씨오투 마이너스, 황산 이온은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 자, 요거 외에도, 외에도 여러분이 외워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암모늄, 자, 암모늄 이온이 있어요. 자, 여러분 써놓고 외워야 돼요. 엔에이치 포 플러스. 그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은 우리 과망가니즈산 이온도 있어요. 자, 얘는 우리 뭐라고 쓰냐면 엠엔오포 마이너스. 여러분 이거 외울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이 시험 볼 거예요. 개학하고 나서.